손 조심하세요.
그럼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예.
하나씩 맛을 찍어보고.
다 뭐 음식들이구나.
칠 수도 있어요. 조심하세요.
한번 저 먹어볼까요?
네.
여기서는 이거는 냄새 덜 나지.
여러분들께서는 퇴근 후 반드시 전기 콘센트를 뽑고 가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달콤한 거 맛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매운맛에 가봐요.
달콤한 거 맛있습니다.
모르겠네.
나는 큰 걸로 두 개.
고객님들의
새우가 안 보이네.
4,500원입니다.
언니 이거 하나 갖고 와. 떡볶이 안 좋아해. 하나 더 주세요.
하나 더요?
아니 아니. 하나 주라고. 아니 아니 하나 생겨 언니가. 맨날 언니가 밥 사주고. 계산 아직 안 했어.
아, 포장 맞으시죠?
아니, 여기서 먹어.
1번 세트를요? 혼자 드시.
남으시면 포장해 드릴게요.
아, 예. 저 대식가라.
아, 그러세요?
예. 남들보다 두세 배 정도.
그럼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예. 이거 먹고 또 딴 데 가서 또 빵, 예, 조금만 먹네요, 오늘은.
4,500원입니다.
그래요?
네.
예, 다 섞어주세요.
네.
나 2번 더요.
1번 드릴까요?
2번 주세요.
2번 드릴까요?
이거 안 될까요?
가격이 다릅니다.
괜찮아요. 가격은 더 드려도 돼요.
아, 추가해 드릴까요? 빼고 김말이를 하나 더 추가.
네. 순대는 순대를 안 먹어봤는데.
5만 원.
배가 큰 시시한데.